우리 한번 랩몬스터의 뒷담화.
사실은 다른 사람 물건을 잘 가져가고 음. 잘 잃어버리고 참 그런 것 같지 않으면서 참 그런 사람이에요.
어, 랩몬스터 굉장히 팀 내에서 옷을 과하게 입는다는 그런 소문이 있어요. 사실인가요?
랩몬스터 평소 어때요? 평소? 네.
신아 그거.
어.
전 잘생긴 사람만 찍습니다. 그래서 여긴 제가 안 나와요. <laughs> 어, 어. 남준이 형 안 나왔어.
본인은 옷을 잘 입는다 생각합니까?
사실 못 입죠?
아니거든요.
What does Lemon look for first in a girl?
First. 주세요. 하나, 둘, 아, 셋.
Oh my god. I look for, you know, warm hearts and, you know, mental and uh, Okay.
Wow. Uh-huh.
진짜 랩몬 형이 모든 걸 흘리고 다녀요.
네. 아까 말했던 흘리고 다닌다.
네.
아, 그렇구나.
형, 안 흘리고 다녔으면 좋겠어요.
아, 오.
어?
야, 야, 나왔어.
자, 아, 못생긴 사람 특징이에요.
Hi. 나오다고 이제. 나오다고.
다 나올 수 있어.
저거.
전, 전부 다!
전부 다. 전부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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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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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가, 파, 가, 저, 있어?
나. 저는 얘가 밉습니다. 여기도 그냥 다 하고 가면 돼요. 하고.
여기서 다 하고 가면 돼요.
너 해, 계속 끼, 해. 그런 게 밖에.
계속 해, 끼, 해. 죄송합니다.
왜, 왜, 왜 내 뒤에 숨냐?
저기 잭슨이라고 써있어요. 닮아, 닮아, 닮았어, 너랑 걔랑. 진짜 아이니즈에서 이거 한 번 했다고 맨날.
어? 아, 여기 J가 어디 있어요? X.
야!
그때 그 분홍색 티셔츠, 그 본인이 그, 그
골랐죠? 그거 아니거든요. 제가 안 골랐거든요.
너무, 너무 만족해 했다는 소문이 있는데.